지금부터 이더리움네임서비스, 즉 ENS 코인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업비트 원화 마켓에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데요. 최근 흐름을 보시면 28,000원대 초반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차트상으로는 여름장에서 강하게 4만 원대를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줬지만 이후 조정이 이어지면서 다시 3만 원 밑으로 밀려 내려온 모습이죠. 이런 가격대는 보유자 입장에서는 다소 답답할 수 있는 구간이지만 반대로 신규 진입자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바닥권을 확인하는 자리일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ENS는 단순히 코인이라기보다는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긴 지갑 주소 대신에 사람이 읽기 쉬운 name 도메인을 연결해주는 서비스죠. 예를 들어 지갑 주소를 직접 복사해 붙여넣는 대신에 내 이름 .eth 같은 주소로 자산을 주고받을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이런 사용성 덕분에 ENS는 단순히 투자 자산이 아니라 실사용 사례가 분명한 코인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NFT 시장이 활황일 때 ENS 등록 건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났던 경험도 있습니다. 최근에도 이더리움 mainnet을 중심으로 지속적인 등록 건수가 확인되고 있고 이더리움의 레이어2 확산과 맞물려 ENS의 필요성은 오히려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이슈를 짚어보면 우선 ENS 측에서 거버넌스 개편과 관련된 논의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기존의 토큰 홀더 중심 투표 구조를 좀 더 효율적이고 투명하게 만들려는 움직임이 있죠. 또한 이더리움의 스케일링이 가속화되면서 ENS 역시 멀티체인 지원을 확대하려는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더리움 메인넷뿐 아니라 레이어2 체인에서도 ENS 도메인을 활용할 수 있도록 확장하려는 시도입니다. 이런 변화는 장기적으로 ENS의 가치와 수요를 더 높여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게다가 최근 글로벌 블록체인 컨퍼런스나 개발자 meetup에서도 ENS를 실제 서비스에 통합하는 사례들이 소개되고 있어 name 서비스가 단순한 아이디어가 아니라 실질적인 표준으로 자리 잡아가는 과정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격 흐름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현재 구간은 명확히 조정 이후의 바닥권 테스트 구간으로 보입니다. 28,000원대에서 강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이런 자리에서 지지가 확인된다면 반등의 여지도 충분히 있죠. 다만 당연히 변동성이 큰 시장이다 보니 확신보다는 대응 전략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상단에 안내드리는 번호 010-9959-6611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개별적인 타점과 전략은 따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 두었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같은 진입가와 손절가를 일괄적으로 알려드리기보다는 보유자분들의 평단과 상황에 맞춰 전략을 짜드리는 게 현실적으로 가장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전망을 말씀드리면 ENS는 단순히 투기성 코인으로만 움직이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이더리움 생태계가 확장될수록 ENS의 필요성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특히 디파이나 NFT 그리고 다양한 블록체인 서비스들이 메인스트림으로 확산될수록 사람들에게 편리한 지갑 주소 시스템은 반드시 필요해집니다.
이더리움이 글로벌 결제나 토큰 이코노미의 표준으로 자리 잡는다면 ENS는 자연스럽게 가장 앞단에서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서비스가 되는 셈입니다. 이런 구조적 장점 덕분에 장기적인 수요는 매우 안정적으로 이어질 것이라 판단됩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비트코인 흐름이 안정적이지 못하다면 ENS 역시 따라 흔들릴 수밖에 없죠. 하지만 오히려 이런 조정 구간은 중장기적으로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ENS는 단순한 테마성 알트코인이 아니라 실사용성을 기반으로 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진가가 드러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가격 흐름은 보유자 입장에서는 힘든 구간이지만 멀리 본다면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보유자분들은 조급하게 흔들리기보다는 큰 그림에서 ENS의 역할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현재 자리에서의 구체적인 매매 전략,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가 같은 부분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상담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ENS는 단기보다는 중장기적 시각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는 코인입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종목 설명만큼이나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 절대 한눈 팔지 마세요. 오늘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어떻게 계좌를 지켜나갈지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그냥 들어두면 좋은 정보가 아니라 오늘 바로 행동으로 옮겨야 의미가 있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장담하건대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6개월 후 결과는 달라져 있을 겁니다. 저는 하루 종일 그리고 365일 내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녹화 영상을 틀어놓고 질문이 들어오면 나중에 확인하는 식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답변하고 상황을 분석하고 전략을 제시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방송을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1분 1초가 중요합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 24시간, 주 7일, 공휴일도 없이 열려 있습니다. 단 5분 만에 10% 이상 움직이는 경우도 수두룩합니다. 그 순간을 놓치면 정말로 한 달 수익이 날아가 버릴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순간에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구독자 한정, 100% 무료라는 겁니다. 무료라고 하면 의심부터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료라더니 나중에 유료 전환시키는 거 아니냐? 결국 결제 링크 던질 거 아니냐? 하지만 저는 다르게 접근합니다. 제 목표는 먼저 결과로 신뢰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제 전략과 정보를 통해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게 되면 그게 곧 저의 명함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무리하게 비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건 제 방식이고 이 방식 덕분에 저는 이미 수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발굴해서 추천드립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장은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장이 끝나면 하루를 쉴 수 있지만 코인 시장은 전 세계가 동시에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 혹은 주말에 쉬는 사이에도 가격은 요동칩니다. 그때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가 결국 자산의 차이가 됩니다. 저는 쉬지 않고 시장을 보고 그 안에서 기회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여러분이 받을 수 있도록 매일 공유합니다. 그냥 이 코인 사세요 하고 끝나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매 전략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이 매매 전략은 단순한 방향 제시가 아니라 실제 매수와 매도의 구체적인 타이밍, 손절 라인, 목표 수익 구간까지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이 구간에서 30% 매수, 이 가격대에서 추가 40% 매수, 여기서 50% 매도, 나머지는 목표가까지 보유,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드립니다. 초보자분들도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차트 공부, 뉴스 해석, 경제지표 분석 같은 건 제가 대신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코인을 하다 보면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호재 뉴스가 뜨거나 반대로 악재가 터질 수 있죠. 이럴 때 대응하지 못하면 순식간에 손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제공하는 게 바로 실시간 종목 대응입니다. 여러분이 매수한 코인이 급락 조짐을 보이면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반대로 단기 급등 신호가 잡히면 그 자리에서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립니다. 이런 대응이 없으면 시장의 변동성에 휘말려서 계좌가 출렁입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휴대폰에서 문자 보내기를 켜고 급등이라고 입력한 뒤 010-9959-6611 번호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자동 등록이 되고 그 즉시 안내를 받게 됩니다. 정말 쉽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번호를 저장해 두는 겁니다. 오늘은 기억하더라도 내일이 되면 잊을 수 있습니다. 바로 저장하고 바로 문자 보내놓으세요. 그래야 오늘부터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의 연결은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로도 이어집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차트 분석과 자료, 동영상을 한 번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채널을 함께 사용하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수많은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저와 시작한 지 약 4주 만에 원금을 회복했습니다. 어떤 분은 직장인이라 장시간 차트를 볼 수 없었는데 제 알림만 따라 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하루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모든 사람이 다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제 시스템 특성상 너무 많은 인원이 몰리면 실시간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인원 제한이 있고 이 제한 때문에 구독자 한정이라는 조건이 붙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내가 혼자서 매매할 때 과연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가? 아니면 감에 의존하거나 유튜브에서 들은 정보, 카페 글, 친구 말에 휘둘리며 매매하고 있는가? 만약 후자라면 그건 투자라기보다 도박에 가깝습니다. 저는 그런 위험한 매매에서 벗어나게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합니다. 문자 급등, 전송 하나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한 번 왔다가 바로 사라집니다. 그 순간을 잡는 건 준비된 사람의 몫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늘 똑같이 말합니다. 아, 그때 살걸. 저는 여러분이 그 말을 하지 않게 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365일 급등코인 추천, 매매 전략 무료 제공, 실시간 종목 대응. 참여 방법은 문자 급등 전송, 번호는 010-9959-6611. 그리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6611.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이미 내일부터 여러분과 함께 수익을 확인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결심하는 순간 그날이 바로 여러분의 투자 전환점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지금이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의 수익 이야기를 부러운 눈으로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결정하면 그 이야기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됩니다.